주님의 피값으로 세워진 우리 개명교회는 1972년 11월 19일 약 4평 정도 되는 민경희 씨 댁 가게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가게에서 시작되었어요. 4평 정도 되는 가게. 우리 송길 원로 목사님께서 뒤에 앉아 계시지만 당시 신학생일 때, 결혼도 하기 전에 총각 때 교회를 개척하셨어요. 처음 이름도 개명교회가 아니었습니다. 개명교회는 개명된 이름입니다. 여러분, 철산교회였어요. 철산교회. 또 오해 없으시길 바라요. 개명교회가 그런 개명이다 보다 생각을 하시는데, 여러분, 개명교회가 왜 개명교회인 줄 아세요? 개봉동의 개자에 광명의 명자랍니다. 그런 여러분 심오한 뜻이 있을 줄 저도 몰랐어요. 이런 개명교회가 오늘로 만 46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46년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께 우리 영광의 박수를 한번 다시 올립시다. 아멘. 보통 10년 정도면 강산도 변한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 그런데 우리 교회는 설립된 지 46주년이 지났습니다. 46년이란 세월은요, 강산도 몇 번 이상 변한 거예요? 4번 이상. 4번 이상 변화시킬 만큼 오랜 기간이라 할 수 있죠. 이런 46년 동안 교회가 분열 없이 달려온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밖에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한 교회가 개척되어서 꾸준하게 성장을 이루고 성숙을 이루는 것은요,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제 주변 동기들 가운데서도 개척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개척하시는 분들이. 여러분, 어느 정도 개척이 잘 되어서 한 50명 정도 되면요, 또 개척 멤버들이 다 나간대요. 그냥 싹 다 나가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개척을 할 때. 50명 되고 100명 되고 200명 되는 게 정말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노력만으로는 절대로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원로 목사님과 사모님을 비롯하여 교회 여러 어르신들과 직분자들의 수고와 노고를 하나님께서 받으셨기에 가능하지 않았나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교회가 지금도 유지되고, 오늘 저는 학습 세례 입교식을 하면서 중학생 아이를 보니까 제가 중학생 가진 부모로서 참 너무 기쁘더라고요. 야, 우리 교회 소망이 있구나. 소망이 있구나, 우리 교회는. 요즘에 아이들이 없고 주일학교가 없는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는데, 예장 합동 측에서도 주일학교는 우리나 정말 당연하게 여기잖아요. 주일학교 부서는 당연하게 있는 것으로 여기는데 50%가 없는 게 여러분 아세요? 교회마다 50%가 주일학교가 없어요. 우리 교회는 많은 학생들이 있잖아요. 이거 보면요, 기도하는 분들이 있구나, 전 그걸 깨닫게 돼요.
저는 담임 목사이기에 오늘 이 기념예배에서 설교를 하곤 있지만 우리 교회 와서 그냥 숟가락만 얹지 않았는지 전 그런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 우리는 이 자리에 모여서 46주년 창립 기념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왜 우리 교회가 지난 46년 동안 어려움이 없었겠습니까? 여러분, 교회가 46년 동안 지속될 때는요, 좋은 것만 있지 않고 분명히 어려움도 있을 거예요. 끄덕끄덕 하시는 분이 딱 두 분 계시는데 아마 여러분들 그걸 경험하셨나 봐요. 분명히 위기도 수없이 많이 있었을 거예요. 아마 원로 목사님 나오셔서 간증을 한번 해주십시오 하면요, 저희들 오늘 집에 못 들어갑니다. 그 간증 듣느라고. 사모님도 마찬가지고요. 46년 동안 아마 몇몇 직분자들로 인해서 아니면 재정으로 인해서 여러 다양한 생각의 다름으로 인해서 갈등도 있었을 것이고 실제로 분위기가 무거워지기도 했을 것이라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46년 동안 한 번의 위기도 없이 그냥 평탄했다라고 하면 이것은 거짓말일 거예요. 거짓말일 거예요. 그러나 위기 때마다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있었고 지혜롭게 문제가 잘 해결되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 개명교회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이런 위기 속에서 우리 개명교회를 지켜주시고 건져주신 하나님이 계시기에 주의 은혜로밖에 설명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교회는 지난 46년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할까요? 여러분, 과거의 46년도 중요하지만 이제 분명한 것은 미래의 46년도 중요합니다. 어떤 분들은 과거 지향적인 분들이 있어요. 내가 왕년에 뭘 했다. 그것도 여러분 의미가 있겠지만 여러분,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앞으로 우리 교회가 어떻게 진행되면 좋을 것인가, 이 부분에 우리는 초점을 맞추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이 예배 자리에 나오신 분들은 그래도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에 관심이 있으시고 교회 미래를 위해서 기도하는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따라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앞으로 우리 교회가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그 방향에 대해서 한번 나누길 원해요. 오늘 본문을 여러분 자세히 보십시오. 오늘 본문을 보시면요, 십계명 제2계명에 관련된 말씀입니다. 십계명 가운데 10가지 계명 가운데 제2계명이에요. 그런데 이 십계명은 과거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닙니다. 결코 아닙니다. 오해가 없으시길 바래요. 어떤 분들은 십계명 하면 과거의 유물로 박물관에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지금은 신약시대라는 이유 때문에 그렇지 않아요.
십계명은 현재에도 적용되는 언약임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5장 2절로 3절을 보면 어떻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나와 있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조상들과만 세운 것이 아니라 바로 현재 있는 우리들과 세우신 언약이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지금 이 예배 자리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도 동일하게 주시는 메시지, 언약의 말씀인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제2계명은 무엇입니까? 본문 8절로 9절 상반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할렐루야. 여러분, 한마디로 무엇입니까? 우상숭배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상숭배를 하지 말아라. 우상을 만들지도 말고 절하지도 말고 섬기지도 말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아주 단호하게 하나님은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게 무엇일까요? 우상숭배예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버리신다라고 제가 수없이 강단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교만은요, 나 교를 섬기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기보다는 나 교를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내 자아를 중요시 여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게 우상이 되는 거예요. 내가 우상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게 바로 교만인 거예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버리시잖아요. 쓰지 않잖아요. 유일신 하나님께만 절하고 섬겨야 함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이 계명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는 9절 중반절로 10절까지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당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자막을 한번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시작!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나를 사랑하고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자신을 가리켜서 질투하는 하나님이래요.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질투의 여신 많이 들어봤죠? 질투의 하나님. 질투하는 의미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닌 그 무엇을 사랑하고 섬기고 절하게 되면 그것을 그냥 보고 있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보통 이런 말이 있죠, 여러분. 여자가 한을 품으면 온유월에도 무엇이 내린다? 서리가 내린다. 여자의 한. 여기 여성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우리 남성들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한을 품으면요, 여러분 뒤끝이 강해요, 여자분들은. 예? 아, 무서운 것 같아. 우리 권사님들은 뒤끝 없기를 바랍니다. 우리 개명교회 권사님들은 착하신 분들만 계셔야 돼요. 이제부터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의 질투가 아주 무서움을 말하고 있는 것인데, 우리 하나님께서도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질투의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것들은 내가 다 용서하더라도 이 우상 숭배하는 것만큼은 용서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이런 질투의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자신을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우상을 섬기게 되면요, 그 가정은 잘 될 수가 없어요. 잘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자녀를 사랑하시죠? 손주를 사랑하시죠? 잘 되기를 원하시죠? 항상 우리는 여러분 무엇을 깨달아야 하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우상을 섬기게 되면 내 자녀들, 손주들이 어떻게 될 것인가? 여러분, 목사의 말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지금 3, 4대에 이르게 하겠다. 그 저주가. 즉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우상에게 절하고 우상을 사랑하는 자들을 용서치 않아서 3, 4대까지 벌을 내리겠다, 징벌을 내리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우상숭배에 대해서는 용서하지 않겠다라고 단호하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요즘 우상숭배는 예전과는 달라졌죠. 예전에는 여러분 우상숭배하면 어떻게 섬겼습니까? 나무를 가지고 철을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죠, 여러분. 모양을 만들었어요. 형상을 만들었어요. 그걸 신이라고 여겨서 그 앞에서 절도 하고 섬기기도 하고 주문도 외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요즘 신자들 가운데 그런 사람은 한 분도 없어요. 개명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그렇게 우상을 만들어 놓고 집에 갔는데, 심방을 가봤는데 그런 분들이 한 분도 없더라고요. 요즘 신자들은 그렇게 안 해요. 그런데 고상하게 우상을 숭배하고 있습니다. 고상하게 우상을 숭배하고 있어요. 하나님보다도 돈을 더 사랑합니다. 하나님보다도 승진을 더 사모합니다. 하나님보다 자녀들이 먼저예요. 이런 돈, 명예, 권력, 승진, 건강, 자녀조차도 우상이 되어서 하나님보다 그것을 먼저 택한다면 하나님은 그것이 우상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런 눈에 보이지 않는 우상 숭배를 저와 여러분들은 조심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22장을 보게 되면 이 아브라함이 100세에 낳은 그 아들 이삭을 여러분 16년 정도가 지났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모리아산에 가서 번제물로 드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그 시험을 통과했어요. 그 다음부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시험하지 않습니다. 왜? 100세에 낳은 아들 이삭까지도 바칠 정도면 시험 끝이라는 거예요. 통과했다라는 거예요.
대단하죠, 여러분. 아브라함은 나는 아니야, 나는 예외야 라고 할 수만은 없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여기서 자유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설교하는 저 자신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저도 여러분 예외가 될 수 없어요. 순간순간 치밀어 오르는 욕심, 세상적인 가치관, 누구보다도 잘 되고 싶은 욕망, 목회를 잘하고 싶은 그 마음도 자칫 잘못하면 욕망이 되면요, 나 자신이 여러분들 괴물이 되는 거예요. 우상숭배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도 저와 마찬가지일 것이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개명교회 그 자체인 저와 여러분들도 눈에 보이지 않는 이러한 우상을 섬기게 된다면 개명교회는 소망이 없는 거예요. 소망이 없는 거예요. 죄송합니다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개명교회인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개명교회가 형통의 길로 가고 건강한 교회가 되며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는 것일까요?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한번 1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아멘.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몇 대까지? 천대까지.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신대요. 할렐루야. 천대까지라는 표현은요, 끝까지예요. 끝까지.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인생을 말이죠. 따라서 우리 개명교회 미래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데 그 교회의 미래가 밝지 않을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밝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요즘 광명시에 있는 목사님들과 교제를 나누다 보면요, 목사님들이 다 이런 이야기를 하세요. 걱정이 된다. 어려움이 닥칠까 봐 걱정이 된다. 여러분, 이주를 하도 많이 하잖아요. 이사를 많이 가잖아요. 뭐 재개발이다, 재건축이다. 여러분 이렇게 들쑤시잖아요 지금. 뭐 철산동, 하안동, 소하동 다 공사판이 됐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여기에 있는 분들 가운데서도 아, 내 얘기하네 목사님이, 그렇게 여러분 이야기할 수도 있겠는데요. 여러분 지금 분위기가 그렇잖아요. 대부분의 목사님들이 여러분 성도들에게 이주 등으로 고민 등을 해요. 물론 우리 개명교회도 광명시에 있기 때문에 성도들의 이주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자유로울 수는 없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개명교회 그 자체인 우리들이, 저와 여러분들은 개명교회 대표주자 아닙니까? 아멘. 대표주자로서 개명교회 그 자체인 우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나아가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개명교회를 46년 동안 지켜주셨듯이 앞으로의 46년, 아니 46년이 무엇입니까? 앞으로의 460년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그러니 교회 미래를 위해서 걱정만 할 것만 아니라, 걱정한다고 되는 건 아니에요. 걱정만 할 것이 아니라 우리들이 먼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인가? 고민하여 그것을 실천에 옮겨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책임져 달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만 된다면 자연스럽게 우리 주님이 우리 개명교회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도 지켜주셨잖아요. 앞으로의 우리 개명교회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러니까 내 자신만 잘하면 되는 거예요. 저는 담임 목사로서 정직하게 성실하게 목양하고 말씀을 준비하고 선포하고, 여러분들은 각자의 위치에서 장로로서 또 안수집사로서 권사로서 또 직분자로서 또 여러 가지 성도로서 직책을 가진 자로서 자신이 맡은 그 일을 감당만 나간다면, 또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하면 순종에 옮길 것인가, 주일날 들었던 그 말씀대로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사랑방에서 고민도 해보시고 그 말씀대로 붙들고 나아가기만 한다면 하나님이 우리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의 가정도 붙들어 주시지만 우리 교회도 넉넉하게 세워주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가 되어서 우리 개명교회를 하나님이 이끄시고 책임져 주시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므로 우리들이 산 증인들이 모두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사랑하는 개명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교회의 대표 주자입니다. 내가 여러분 교회예요. 성도로서 나 자신이 교회입니다. 이제부터 우리들은 나 하나쯤이야 라는 생각보다는 어린 젖먹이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 중심으로, 그 말씀 중심으로, 또 교회 중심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했는데 그 천대 그 여러분 비전을 바라보면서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이 교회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은혜를 받았어요. 아, 그렇구나. 교회 걱정할 것이 아니라, 교회 염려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만 한다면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께서 앞으로의 개명교회도 책임져 주시겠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여러분들 미천하지만 연약하지만 그렇게 살도록 몸부림쳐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 교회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